지금 글로벌 시장은 정말 흥미로운 줄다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AI 열풍을 타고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경제가 심상치 않다는 불안감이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서로 다른 두 힘이 시장을 어떻게 끌고 당기고 있는지 그 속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주식시장은 역사상 가장 뜨거운데 사람들의 마음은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질문입니다. 이 이상한 동거, 이 팽팽한 긴장감의 원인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죠. 이 화면이 현재 상황을 극명하게 보여주는데요. 왼쪽을 한번 보세요. 애플이랑 마이크로소프트가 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시가총액 사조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 오른쪽을 보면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소비자들의 경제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는 신뢰지수가 육 개월 만에 최저치로 뚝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거대 기업들은 하늘을 찌르듯이 날아오르는데 정작 우리들의 마음은 점점 더 차가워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먼저 시장을 이렇게 뜨겁게 달구고 있는 긍정적인 힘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바로 시장의 강력한 성장 엔진 에이아이입니다. 도대체 이 엄청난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오천억 달러. 이게 뭐냐면요. 엔비디아가 불과 일 년 삼 개월, 그러니까 오 분기 동안 수주한 AI 슈퍼컴퓨터 계약 금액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AI 인프라에 얼마나 막대한 돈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지, 그리고 엔비디아가 이 시장을 거의 독점하고 있다는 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 엔비디아의 힘이 그냥 반도체 칩 하나 파는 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른바 엔비디아 효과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노키아에 십억 달러를 투자했더니 주가가 이십육 퍼센트나 뛰었고요. 우버랑 손잡고 십만 대 규모의 자율주행차 세상을 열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제약회사 일라이 릴리와 함께 에이아이로 신약을 개발하는 공장까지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기술 하나가 산업 전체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겁니다. 이런 흐름은 아예 새로운 상거래 생태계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오픈 에이아이가 똑똑한 두뇌 역할을 하는 AI 기술을 만들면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자사의 클라우드 서비스 애저라는 강력한 서버를 빌려주고 그 대가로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페이팔이 지갑이 되어서 챗지피티 안에서 바로 결제할 수 있게 된 거죠. 이게 바로 미래의 쇼핑 방식이 될 수도 있는 새로운 AI 상거래 생태계의 탄생입니다.
이 거대한 파도 속에서 다른 승자들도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온라인 가구 회사인 웨이페어는 사 년 만에 최대 매출을 기록하면서 주가가 이십일 퍼센트나 올랐고요. 우라늄 회사인 카메코도 전망이 좋다는 이유만으로 이십일 퍼센트가 급등했습니다. 앞에서 봤던 페이팔이나 노키아의 상승세도 정말 놀랍죠. 결국 강력한 실적과 에이아이라는 기술 붐이 만나서 엄청난 시너지를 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정말 장밋빛 이야기였죠? 하지만 동전에는 언제나 양면이 있는 법입니다. 이제 이야기의 다른 쪽, 이 뜨거운 시장을 현실로 다시 끌어내리려는 차가운 경고의 힘, 바로 경제적 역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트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미국 소비자 신뢰지수가 육 개월 만에 가장 낮은 구십사 점 육까지 떨어졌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사람들이 자기 직장이나 앞으로의 경제 상황에 대해 점점 더 불안해하고 있다는 아주 직접적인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불안해서 지갑을 닫기 시작하면 결국 기업 실적이 나빠지고 주식시장에도 찬물을 끼얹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지금 시장 전체가 정말 말 그대로 숨을 죽이고 기다리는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국 중앙은행 연준의 금리결정회의 에프오엠씨인데요. 여기서 금리를 올리느냐 내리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이 완전히 뒤바뀔 수 있거든요. 현재로서는 시장의 향방을 가를 가장 큰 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이 에이아이가 이끄는 성장이 전 세계 모두의 이야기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표를 보시면 명확하죠. 빅테크와 에이아이 덕분에 미국 증시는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지만 유럽 증시는 기업들 실적이 안 좋아서 비빌대고 있고요. 암호화폐 시장은 연준의 금리 결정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급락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유럽의 대표 기업들이죠. 필립스하고 노바티스 주가가 각각 오 퍼센트, 사 퍼센트나 빠졌고요. 벨기에나 이스라엘 같은 나라의 주가 지수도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세는 훨씬 더 뚜렷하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 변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복잡한 방정식에 또 다른 변수가 더해지는데요. 바로 지정학, 특히 강대국들의 관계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레이더에 딱 걸린 가장 큰 지정학적 이벤트는 바로 미중 무역 협상입니다. 곧 열릴 에이펙 회의에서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붙이던 높은 관세를 절반으로 깎아주는 대신 중국은 미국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펜타닐이라는 마약 원료 수출을 막는 데 협조하는 그런 딜이 논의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이 협상이 잘 풀리면 시장의 긴장감이 크게 해소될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시장을 위로 당기는 힘과 아래로 끌어내리는 힘, 이 두 가지 상반된 이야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 거대한 줄다리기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앞으로 무엇을 지켜봐야 할까요?
이 화면이 지금 시장 상황을 완벽하게 요약해 주는 것 같습니다. 한쪽 편에서는 에이아이 투자 열풍과 빅테크의 엄청난 실적, 그리고 미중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가자! 하면서 시장을 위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편에서는 연준이 금리를 어떻게 할지 모른다는 불확실성, 얼어붙는 소비 심리, 그리고 부진한 유럽 경제가 안 돼! 하면서 시장의 발목을 잡고 끌어내리고 있죠.
결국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바로 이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장은 사상 최고치와 변동성이 공존하는 기로에 서 있다. 이 역설적인 상황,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시장의 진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열어갈 눈부신 미래에 대한 뜨거운 기대감, 그리고 당장 우리 앞에 놓인 이 차가운 경제 현실. 여러분은 이 두 가지 거대한 힘 중에 과연 어느 쪽이 앞으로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